노인 일자리 스마트팜은 노인들이 농업 활동에 참여하고 일자리를 가질 수 있는 스마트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첨단 기술과 자동화 장치를 활용하여 작물 재배, 수확, 가공 등의 작업을 지원하며 노인들에게는 농사 경험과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노인들이 농업 활동에 참여하고 일자리를 가질 수 있는 스마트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첨단 기술과 자동화 장치를 활용하여 작물 재배, 수확, 가공 등의 작업을 지원하며 노인들에게는 농사 경험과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노인들은 건강하고 활동적인 노후 생활을 유지하며 사회적인 연결과 의미 있는 일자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농산물 생산량과 품질을 향상시키고
예, 저희들은 그 마산 시니어 클럽에서 나왔고요. 어, 여러분들과 똑같이 어, 노인 일자리 그 업무를 맡고
시니어가든 복지사님의 말씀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스마트팜의 운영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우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엘이디를 켜면서 얘네들이 더 잘 자랄 수 있게끔 하고 있고, 자동 전원 조절기를 사용하면서 이제 자동적으로 불이 꺼질 수 있게끔 하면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가꾸어진 식물은 주로 어떤 곳에 공급이 되고 있습니까?
공기관이라던가 아니면은 다른 시니어 클럽 도시에 있는 시니어 클럽에 가게 되면서 거기서 이제 수직 정원으로서 직접 지어지게 되고 이쁘게 보일 수 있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모습들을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시니어가든 식물은 어르신들이 물을 직접 주면서 키우게 된답니다. 또한 시니어가든 식물은 어르신들이 직접 손질과 정성으로 사랑을 담아서 키우게 된답니다.
식물도 식물도 지, 지 가족, 지 자식, 자식 키우다시피 그런 지금 마음을 가져야 이제 키운다.
네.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점심때 되면 열두 시, 열두 시 마치고 막 가고 이러면 죽어가는 거는 또 뽑아서 없애버리고 그렇게 했다.
예.
시니어가든 식물을 잠깐 구경해 보겠습니다.
시니어가든 근무자를 만나서 잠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를 재배하면서 어떤 경우에 보람을 느끼시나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꽃에 물을 주고 하니까 꽃이 뭉성뭉성 크는 그 모습도 제가 참 많이 느끼고, 하는 물로 조정해서 주는 것이 제일 신경이 쓰이고
식물은 어떤 마음으로 키우시나요?
제 책임감과 보람을 느끼기 위해서 정성껏 키우고 있습니다.
시니어 분들이 식물을 가꾸면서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물의 조절이라고 합니다. 정성스럽게 물을 주시면서 잘 자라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시니어 가든 미세먼지 잡는다.
마산 시니어클럽 홍보 서포터즈 좋은 정보가 많습니다. 유튜브 꼭 기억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